준비됐어? 응. 어때 이 신입? 진짜 대단하지?
네, 제가 왜 못 맞췄는지 이제야 알겠어요. 자세도 잘못됐고 힘도 부족하고 활을 안정적으로 잡지도 외부 환경을 고려하지도 않았어요. 다행히 이 외엔 별 문제 없지만.
이미 엄청 많은걸. 그래도 시범을 보고 나니 얻은 게 많긴 하네. 적어도 정확한 방향은 기억했으니 이 방향대로 쭉 노력하면 더 강해질 수 있겠지. 사실 전쟁 전엔 나도 와타츠미 섬의 평범한 사람이었어. 그땐 아내랑 한가롭게 지내면서 전투 같은 건 잘 모르고 살았지만 안수령이 내려진 뒤부턴 모든 게 변했지. 막부군의 행동을 인정할 수 없어서 저항군에 가입한 거야. 근데 지금 보니 갈 길이 멀게만 느껴지는군. 신의 눈도 없고 전투에 타고난 것도 아닌 우리가 그들처럼 전장에서 활약할 수 있을까? 에이, 모르겠다. 암튼 도와줘서 고마워. 고마워요, 테페이 선배. 계속 연습해 볼게요.
너무 걱정 마. 전선에는 우리가 있으니 안심하고 훈련하라고. 그럼 다른 곳도 들러볼까? 다음은 어디가 좋을까?
큰일이야! 막부군이 기습했다! 군영에 아직 부상병이 많아. 절대 막부군을 들여보내선 안 돼! 너희도 와서 막부군 좀 쫓아내줘!
그럴 리가. 여기까지 쳐들어올 리 없는데? 우리도 빨리 가보자. 내가 공을 세울 기회야.
목표 확인!
바람이 불고 있어.
용감한 형사.
드디어 해결했네. 근데 왜 여기에 막부군이 나타난 거지? 영지 주변엔 순찰 도는 저항군 병사가 많아서 막부군이 여기까지 오는 건 불가능한데? 설마 스파이? 막부군과 결탁해서 우리 쪽 정보를 넘기고 영지까지 쳐들어오게 냅둔 걸 거야. 그럼 모든 게 설명돼. 스파이를 잡고 영지를 지켜야 해. 이건 내가 큰 공을 세울 기회라고.
뭐라는 거야? 방금 영지 주변을 유심히 살폈는데 근처 담벼락이 무너졌더라고. 막부군은 그 점을 이용해서 근처 절벽을 타고 올라온 뒤 무너진 담벼락으로 영지에 쳐들어온 걸 거야. 담벼락을 고친 다음 근처에 경비병을 더 보내면 다시는 이런 일도 없을 테지.
그런가? <laughs> 마침 근처에 목재랑 밧줄이 있으니까 우리가 고치지 뭐. 시합하자 신입. 얕보지 말라고. 보급 업무는 자신 있거든. 이 선배의 믿음직한 모습을 한번 보여주지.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좋아, 이 정도면 되겠지. 막부군 놈들 날아서도 못 들어올 거다. 내가 저항군을 위해 또 한몫했군. 근데 또 보급 업무라니. 어렵게 전선으로 배치돼서 정정당당하고 멋지게 싸우고 싶었는데 다시 예전으로 돌아온 건가?
전선에 엄청 집착하는 것 같네.
고로님 말씀처럼 우린 모두 전투 의지가 있어서 저항군에 가입한 거야. 기여하는 방법은 각자 다른 거지만 이왕이면 직접 막부무사 몇 명을 쓰러뜨리고 싶지 않겠어? 참, 군영은 대충 다 둘러봤으니 이제 고로님한테 가보자. 운 좋으면 전선에 나가 싸우는 임무를 받을 수 있을 거야.
어라? 고로님 안 계시나?
변수가 생겨 고로님은 지금 전선에서 병사들을 이끌고 계신다. 얼마 전 막부군이 정면전에 인원을 더 투입시켰어. 심지어 쿠조사라가 직접 이끌고 있지. 우리 쪽은 산고노미야님이 며칠 동안 모습을 안 보이고 계셔. 그분이 남긴 비단 주머니도 거의 다 썼고. 상황이 아주 불리해. 계속 물러났다간 우리 측 사기에 엄청난 타격을 줄 테지. 지금으로선 고로님께서 전세를 만회해 주시길 비는 수밖에. 하지만 이번에도 아주 어려운 전투가 될 거야.
우리도 전선으로 가자. 전투 능력이 있는데 여기서 지켜볼 수만은 없잖아. 절대 막부군이 타타라스나를 통과하게 둬선 안 돼.
금방 따라갈게요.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금방 따라갈게요.
자, 금방 갈.
운명의 허영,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여기야. 암왕제군을 위하여.
술 타령한 대가야.
함께 놀자.
이번엔 액수가 크군.
얼음과 서리가 되어
함께 놀자.
결국 또 끝이구나.
목표 확인!
수중 환원. 이 별.
출발 출발! 금방 갈게. 자,
운명의 허영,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바람이 불고 있어.
다 같이 덤비시지.
눈바람의 형상.
목표 확인! 반성하라고 주정!
운명이여. 접촉 금지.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여기야. 방해하지 마세요.
끝났어. 여기서 끝이라니.
히어라 축제!
도망갈 생각 마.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결국
나 빠르지?
너뿐인가. 이번엔 너희의 그 군사님을 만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자 때문에 우리 막부군이 꽤 애먹고 있거든. 저항군이 여태까지 버틴 것도 그녀 덕분이고. 그래도 슬슬 끝내야지. 병력 차이가 심한 상태에서 책략은 이제 의미 없어. 저항군의 속사정은 이미 파악했다. 쇼군님께 거역하는 자는 모두 벌을 받게 될 테야.
난 산고노미야님과 저항군의 장병들을 믿는다. 안수령은 옳은 길이 아니니 우린 끝까지 투쟁할 거야.
하, 무방하다. 한 가지 더. 최신 수배령은 이미 받겠지. 그 금발의 여행자는 지금쯤 너희 쪽에 있을 거고. 그 자를 넘기면 숨 돌릴 시간은 주겠다. 지금 당장 결전을 펼쳐봤자 양쪽 모두에게 좋을 건 없으니.
그럼 갑자기 인원을 더 투입시킨 건?
그자는 쇼군님께 아주 중요해. 하지만 저항군에겐 없어도 그만일 테지.
아니, 그는 저항군에게도 똑같이 중요하다. 저항군에 들어왔으니 지금은 내 부하야. 절대 넘길 수 없어. 저항군은 절대 동료를 배신하지 않는다. 이건 산고노미야님이 아주 오래전 정하신 규칙이야.
고로님!
테페이, 그리고 너까지? 여긴 왜 온 거야? 좋아, 그럼 같이 싸워보자고!
또 만났군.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아. 저항군 뒤에 숨어 있으려고 그쪽에 붙은 줄 알았는데 여기 나타난 걸 보니 생각보다 용맹한 놈이군. 그렇다면 제안 하나 하지. 이번 진도비무는 네가 저항군을 대표해서 출전하는 거야. 어때?
진도 비무... 그게 뭐야?
전쟁 시작 전에 양측에서 엘리트 병사를 한 명씩 내보내 대결하는 거야. 우세한 쪽에겐 큰 의미 없지만 열세인 쪽한텐 사기를 끌어올릴 절호의 기회랄까? 근데 상대의 의도는 아주 분명해. 이 틈에 널 잡아가려는 거지. 그냥 바로 싸워도 되니까 무리할 거 없어.
싸울 거야, 여행자? 네가 결정해.
쇼군님께선 영원을 위협하는 요소를 모두 제거하라고 명하셨지.
조심해. 상대도 아주 강하니까.
힘내!
소모전이라니. 여행자, 조금만 더 버텨.
봐! 우리가 연속으로 두 번이나 이겼어! 막부군도 결코 넘지 못할 벽은 아니야. 우리도 할 수 있다! 사기가 점점 높아지고 있어. 네 전투 의지가 병사들에게도 영향을 주는 거야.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도망갈 생각 마! 금방 따라갈게요. 얼음과 서리가 되어.
내가 적군.
역시 제법이군. 비문은 계속해봤자 의미 없겠어. 제군들이여, 공격하라! 진리가 웅대하듯 번개신 또한 영원하리!
전쟁을 피할 순 없겠군. 전투 준비! 다들 날 따르라! 물러서지 말고 전선을 지켜라! 상고노미야님!
오래 기다렸다, 복병들이여. 지금이 기회다.
여전히 침착하시군요, 군사님.
용병값만 제대로 쳐주라고! 가자!
오랜만이야, 친구.
후퇴한다!
안녕? 정식으로 만나는 건 처음이네. 간단히 소개할게. 난 산고노미야 코코미, 저항군의 주동자이자 와타츠미 섬의 아라이토가미 무녀야. 이런 칭호는 처음 들었겠지. 쉽게 말해 와타츠미 섬은 지금 내가 관리하고 있어. 거긴 저항군의 최후방이기도 하고. 북두와 카즈야한테서 네 얘기를 듣긴 했지만 저항군에 가입할 줄은 몰랐네. 앞으로는 뭐 할 계획이야? 그럼 산호궁에서 잠깐 쉬었다 갈래?
막부군이 일단은 후퇴했지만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안수령이 폐지되지 않고 텐뇨 봉행과 라이덴 쇼군이 멈추지 않는 한 문제는 해결되지 않지. 산호궁에 가서 앞으로의 대책을 논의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때?
나도 가도 될까? 와타츠미 섬은 익숙해서 계속 가이드해줄 수 있어.
고로, 그동안 수고 많았어. 저항군은 막부군보다 훨씬 약한데 내가 없는 동안 많이 힘들었지? 한동안은 남아서 막부군을 지켜보고 부상자들도 치료해줬으면 해. 용병과 카즈하도 여기 남게 될 테니 부담이 훨씬 줄 거야.
걱정 마세요, 산고노미야님!
난 할 일이 남아서 먼저 산호궁으로 돌아갈게. 준비되면 테페이를 찾아가봐. 그가 널 산호궁으로 안내해줄 거야. 그동안의 수고 정말 고마워. 이제부턴 내가 너와 함께 싸울게. 이나즈마의 미래를 위해.